아멘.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고기잡이하고 있는 자기 제자들 갈릴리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고 있었는데 그 제자들을 찾아갔어. 거기서 베드로와 대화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본문의 이야기라고 하겠습니다. 자, 먼저 15절에 보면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이르시기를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랬는데, 여기 조금 더 세밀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가 아니고 더 많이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더 사랑하느냐가 아니고 더 많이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었더니만 베드로가 나이 규리에 이랬습니다. 나이 규리에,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랬습니다. 확실히 그러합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줄을 당신께서 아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중차대한 지시 하나를 하십니다. 임무를 주시기를 너는 내 어린 양을 먹이도록 하라 하고 사명을 주십니다. 자, 여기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는 요 말은 명령형이지만 물론 뭐 지시를 의미한다 할 수도 있고 또 혹은 호소의 용법으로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간곡하게 부탁을 하나 하셨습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러면 이렇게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고 간절하게 양떼를 부탁한 이유는 뭐냐 할 때 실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양 잘 키우는 그런 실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한다고 하니까 바로 거기서 예수님께서 임무를 맡기셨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이지만 예수님을 확실히 사랑한다고 진실 고백을 안 했거나 못했다고 한다면은 아마 예수님께서도 굳이 베드로에게 이런 부탁을 하지는 않았을 걸로 봅니다. 네가 다른 사람들보다도 나를 더 많이 사랑하느냐 했을 때, 예, 주님, 나는 주님을 사랑받는 그것보다도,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보다도 나는 사람 사랑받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그렇게 만약에 고백했다고 한다면은 아마 예수님께서 이런 중차대한 책임을 또 이런 중차대한 임무를 맡기지 않았을 걸로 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모든 사람들보다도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합니다 하고 말을 했더니만 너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면서 영적인 하나님 나라 일감을 주셨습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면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기 먹이다 하는 이 단어는 보스코라는 말입니다. 보스코. 보스코라고 하는 말인데 이것은 목축하다 하는 그런 의미의 뜻입니다. 목축하다. 그래서 무엇을 목축해야 되는 것인가 할 때 예수님의 어린 양. 자, 그리고 여기 양은 베드로 양이 아닙니다. 베드로 양이 아니고 예수님의 양이었습니다. 이 양 주인은 베드로가 아니고 예수님이 양의 주인이셨다는 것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고 잘 내 양을 길러야 된다 하고 그렇게 임무를 주신 것입니다. 이제 나는 곧 하늘나라로 올라가는데 이러므로 내가 더 이상 내 양들을 내가 목축할 수가 없다. 그러니 너가 내 대신 나의 양을 길러라. 그래서 내 양을 잘 보살피고 키우라. 자라게 만들고 그렇게 해라. 어린 양을 정성들여 기울이고 보호하고 그 양들을 도와주라. 그랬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약한 교인들이 믿음이 어린 교인들을 잘 보살펴서 키우고 교인들의 신앙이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보살펴라. 약한 교인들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보호하며 잘 도와라. 어렵고 힘든 교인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잘 관리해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부탁을 하시게 되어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관리해라, 그리고 잘 도와주라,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한다면은 그 어떤 말이 나와야 되겠습니까? 내 양을 잘 돌보는 방법 첫째, 둘째, 셋째 이리 나와야 되겠죠. 혹은 양을 목축하는 사명자로서 베드로 네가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 주의사항은 목자로서 무엇인지, 늑대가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목자는 어떤 무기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이런 거 한마디 해야 격에 맞는데, 혹은 아니면 양을 칠 때 절대 방심하면 안 된다. 양물이 칠 때 목축 잘 할 수 있도록 한 기술 한두 가지 그런 걸 이제 가르쳐 줘야 이게 이제 격에 맞는데, 근데 예수님은 그런 데는 아무런 관심도 없고 사명받은 베드로에게 뭐라 합니까? 16절에 다시 똑같은 질문을 한 번 더 해버립니다. 그 16절에 보세요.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말했다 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첫 번째 질문은 이 사람들보다 더 많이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질문했고, 두 번째는 앞에 질문을 요약했어. 그냥 간략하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이제 물었습니다. 액센트가 똑같습니다. 그러자 베드로 역시도 15절하고 똑같은 답을 답변했습니다. 주여, 확실히 그렇습니다. 나의 규례. 아마 베드로가 상당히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주여 그렇습니다. 이래 안 하고 주여 그렇습니다. 아마 이래 했던 걸로 봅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알고 계십니다. 벌벌 떨는 마음으로 했을 걸로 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별 다른 말은 없고 첫 번째 했던 그 사명 주시는 거하고 똑같은 말을 한 번 더 하십니다. 내 양을 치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 양을 치라는 요 용어는 1절하고 조금 다릅니다. 요 앞에 나오는 것하고 좀 다른데, 여기는 양을 치라는 말은 포이마이노라는 말입니다. 포이마이노. 포이마이노라는 이 단어의 의미는 뭐냐면 목양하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목양하다. 양을 이끌어라. 또 양을 보호해라. 양을 양육해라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양을 치라. 즉 베드로 너가 내 백성들을 너가 이끌어라. 또 너가 보호해라. 네가 내 백성을 양육해라 하고 그렇게 임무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에게 이런 임무를 맡기신 이유는 다른 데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가 지도력이 있었다든지 어떤 그런 통솔력이 있었다든지 이런 데 있은 것이 아니었고, 예수님을 사랑한다 하는 이것 때문에 맡겼다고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의 마음을 딱 보니까 베드로가 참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그 마음속에 읽혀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이끄는 우두머리로 베드로를 삼으신 이유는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용감했기 때문에, 베드로가 하나님 백성들을 잘 가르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뭐냐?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크고 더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임무를 맡기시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18절에 베드로 보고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앞으로 예수님을 사랑해서 어떻게 죽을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상징적으로 말한 것이다 하고 그렇게 말씀도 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너무 사랑한 그 나머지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것에 대해서 오늘 이게 상징적으로 예수님께서 언급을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이 자기 양을 베드로에게 맡김에 있어서 다른 거 안 받습니다. 다른 거 안 보고 뭘 받느냐 하면, 뭘 받냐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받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건강 안 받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젊음도 안 받습니다. 베드로 얼굴 잘생긴 거 그것도 안 받고, 베드로 힘센 거 그것도 안 받고, 베드로의 가지고 있는 재산 그것도 안 받습니다. 또 그리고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학력 그것도 안 받고, 베드로의 각양 장기 이런 것을 안 보고 뭘 받느냐 하니까 베드로 마음속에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이것을 봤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을 세울 때 뭘 보느냐? 그 마음속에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이걸 봅니다. 교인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느냐 이거 안 봅니다. 여러분들은 보면 일꾼 뽑을 때 뭘 봅니까? 저 사람이 교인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이걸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투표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런 거 안 봅니다. 예수님은 교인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이걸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나를 네가 얼마나 사랑하느냐 이걸 딱 보시면서 일꾼을 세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네 속에 가득한가? 만약에 그 마음에 예수님의 사랑은 없고 쾌락이나 사랑하고 오락이나 사랑하고 멋있는 인간이나 사랑하고 돈이나 재산이나 사랑하고 한다면 이런 사람은 일꾼으로 세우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 한 가지 자격만 받습니다. 한 가지 내용만 받는데 그것이 뭔가 하면 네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느냐 이것을 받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딱 보니까 아, 베드로의 그 마음속에 그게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양을 치라 그렇게 두말하지 않고 베드로에게 임무를 주시게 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에서 이제는 일단락 해야 됩니다. 이 정도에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임시 끝났지 않습니까? 내 양을 치라. 임무 교대가 끝이 났습니다. 예수님이 했던 그것을 이제 베드로가 대신 받아서 이제 양도 치려고 나가면 됩니다. 더 이상 이제 필요할 순서가 없습니다. 만약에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은 이제 베드로는 끝났고 요한, 너 이리 와봐. 그리고 요한에게도 나도 베드로에게 똑같이 묻겠는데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아, 이래 이제 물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사랑을 확인하면서 니도 내 양 되시라 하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자연스러운데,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베드로 보고 세 번째 똑같은 질문을 하셨다 그랬습니다. 세 번째. 오늘 보면 17절에 보세요. 보시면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째 똑같은 질문을 하셨다 그랬습니다. 이거는 상식적이지 않고 또 그리고 예의적이지도 않습니다. 일반적으로는 한 번 혹은 두 번 묻는 것까지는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똑같은 질문을 세 번 묻는 것, 이것은 아이한테도 이러면 안 됩니다. 아이한테도. 아이한테 물어보면 뭐라 합니까? 내가 기본인 줄 알아요. 이래 봅니다. <laughs> 세 번 물어보면. 내가 바보 등신 줄 알아요. <laughs> 그럴 수 있겠죠. 아이들도 세 번씩 묻는 건 딱 싫어합니다. 잔소리를 딱 들어봅니다. 근데 어른한테 세 번씩이나 묻는 이것은 조금 경우에 벗어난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씩이나, 그 다른 것도 아니고 똑같은 질문을. 이것은 옳고 바르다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니까 베드로가 기먹은 사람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건망증 있는 치매 걸린 사람도 아닙니다. 베드로가 나이가 많아 기억력이 감퇴해 있는 그런 사람도 아닙니다. 베드로가 철부지 아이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또 베드로에게 똑같은 질문을 하시느냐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 17절을 한번 보세요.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었다 했습니다. 예. 여기 이제 물으면 이제 조금 원어적으로는 조금 달라요. 15절과 16절에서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할 때 아가페로 물었다 했습니다. 아가페로. 근데 요 17절에서는 필레오로 물었다 그랬습니다. 이제 사랑이라고 하는 이 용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15절과 16절에서는 아가페로, 17절에서는 필레오로. 그래서 필레오로 한 번 더 묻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이라 하는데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이 1대1의 그 대화 속에서 주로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가페로 물을 수도 있고 필레오로 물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용어에 의해서 뭐 특별한 문제가 있는 것은 없습니다. 문제는 세 번째 물었다는 이것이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아가페로 물었느냐 필레오로 물었느냐 이게 문제가 아니고 세 번 물은 이것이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두 번 정도 하고 마무리해야 되는데 세 번째 물은 이것은 의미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베드로가 근심을 했다 했습니다. 아가페로 묻다가 갑자기 필레오로 물었기 때문에 근심한 게 아니라 세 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었기 때문에 베드로가 근심했다 그랬습니다. 이 근심했다는 말은 고통스러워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고통스러워했다. 마음이 굉장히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까지는 그냥 들어주는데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그 소리를 들을 때 베드로가 마음이 너무 힘들었고 마음이 너무 고통스러웠다는 것입니다. 한 번만 물었다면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겁니다. 두 번만 물었다 하더라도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세 번 묻는 이것 때문에 베드로의 마음이 굉장히 괴로웠다 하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베드로가 세 번 물으면 괴로워할 줄 알면서도 예수님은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까? 할 때 분명히 예수님께서도 세 번 물으면 베드로가 굉장히 마음이 고통스러워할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 그거 모르고 질문하겠습니까? 이렇게 아심에도 불구하고 세 번씩이나 물었던 것은 여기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유가. 그것은 목양함에 있어가지고 양떼를 관리하고 양육하고 보살피고 키우고 도와주는 그 일에 있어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첫째도 예수님 사랑, 둘째도 예수님의 사랑, 세 번째도 예수님께로 향한 사랑, 그것을 가지고 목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기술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능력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뭐 다른 여러 가지 재능, 돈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뭘 하느냐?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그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 가지고 목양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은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목양이라는 그렇습니다. 참 힘듭니다, 이거. 그래서 뭐 어지간하면 이제 목사 안 되려고 하는 그런 시대를 지금 살고 있습니다만은 목양 괴로운 것입니다. 끝없이 참으면서 이 목양을 해야 가야 됩니다. 이렇게 중차대한 책임을 맡아서 일해 나가는 자는 반드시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야, 너는 내 양떼를 다른 무엇보다도 더 사랑하느냐? 네 양떼 정말 사랑하나? 이거 안 물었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보면 이거 묻습니다. 이거 묻습니다. 보통 보면. 당신이 우리 교회 양떼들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예수님은 네가 그 양떼를 얼마나 사랑하느냐? 이거 안 물었습니다. 뭘 물었습니까? 네가 예수를 얼마나 사랑하느냐? 오늘 목양하는 사명을 누구에게 주시는가? 양을 사랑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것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세 번씩이나 이렇게 이제 물었습니다. 물었는데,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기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할 때 이 사랑의 의미가 뭐냐는 것입니다. 사랑의 의미. 이것을 세 가지로 좀 한 네 가지로 말씀을 드려보면 이렇습니다. 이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이 의미는 첫째는 베드로 네가 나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겠느냐 하는 그런 하나의 질문이라고 하겠습니다. 바로 사랑한다는 그 말 속에는 네가 진정으로 나를 얼마나 의지하고 신뢰하고 나아가겠느냐. 그래, 네가 진정으로 나를 신뢰하고 전적으로 나를 의지하고 나간다면 나가겠느냐? 하니까 베드로가 나의 규리에 했다 그랬습니다. 진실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내 양떼를 치라 그렇게 말씀을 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네가 목회할 때에 내 동료를 의식하고 사람이나 의지하면서 친인척이나 의지하면서 조금 어려우면 그 뽀로록 달려가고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있느냐? 그렇다고 한다면 내 양떼를 치라라는 것입니다. 참 양떼 칠 때는 반드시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만 신뢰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이 질문 속에 담긴 그 사랑의 의미는 뭐냐 하면, 베드로 네가 세상 재물을 끊고 허영심을 버리고 그리고 인연을 끊을 수 있느냐라는 그 질문이라고 보면 됩니다. 양칠 때 양에 대한 관심은 없고 월급에만 관심 있고 재물에만 관심 있고 허영심만 가진다면 이 양치는 거 실패합니다. 안 됩니다. 베드로가 자기 분수도 모르고 왕노릇이나 하려고 하고 실속이나 없고 껍데기만 요란한 그런 모습을 가진다면 양칠 자격이 안 됩니다. 여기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그 의미는 뭐냐면 예수님을 위해서 세상 인연 끊고 재물 끊고 이렇게 네가 할 수 있느냐 하고 물었다는 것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네가 할 수 있느냐? 세상에 인연 끊고 재물 끊고 인정 끊고 그렇게 갈 수 있느냐? 그렇게 할 수 있느냐? 하니까 예, 그걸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 그렇게 말씀을 임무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 나를 더 많이 사랑하느냐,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는 이 사랑하느냐는 이 질문의 의미는 뭐냐면 너가 박해를 저항할 수 있느냐, 박해를 받아도 죽을 각오하느냐, 그걸 물은 겁니다. 그걸 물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전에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누가복음 22장 33절에 보면 예, 주님이 옥에 가면 내가 옥에까지 따라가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죽을 각오도 내가 합니다. 그랬습니다. 예. 바로 예수님이 물은 게 바로 이겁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이 질문 속에는 나를 따르다가 내 양떼를 치다가 죽을 각오하느냐. 그래서 베드로가 주여 내가 확실히 그렇습니다. 죽을 각오 내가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속에 사랑합니다 나오지만 사실은 그런 의미가 다 그 속에 다 들어있다 그 말입니다. 죽을 각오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 양을 치라 그렇게 말씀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박해란 뭐냐면 바로 충성에 대한 불시험입니다. 불시험. 여러분, 순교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고 교인 사랑한다고 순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순교자 한번 보세요. 순교자 손양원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한번 다 보세요. 그 수많은 순교하신 분들 보세요. 교인 사랑했기 때문에 순교한 게 아닙니다. 그분들은 교회 사랑했기 때문에 순교한 게 아닙니다. 그분들이 순교한 것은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순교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사랑 안 하면, 교인 사랑하면 절대 순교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해야만 순교할 수가 있게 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걸 물었다 그 말입니다. 네가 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칠 각오하느냐? 예, 그렇습니다. 내 양을 치라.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는, 여러분들, 사랑하는 자는 목숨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해 보세요. 이런 상황에서는 네 목 내놔라. 알겠습니다, 주님. 내놓지요. 그래, 내놓는 것입니다. 교인들이 내놔라. 아무개 목사 내놓으시오 한다고 내놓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내놓으라 하면 내놓습니다. 여러분도 그럴 겁니다. 여러분도 그럴 거고 저도 마찬가지고 예수님이 내놓으라 하면 내놓습니다. 바로 나중에 이 베드로가 목숨 내놓은 것도 교인 때문에 내놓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놓은 겁니다. 그 Quo Vadis Domine라는 그 유명한 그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났습니다. 베드로는 거기서 피신해서 나갑니다. 만나가지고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하고 물었더니만 나는 네가 버리고 온 그 양떼를 위해서 다시 한번 내 목을 내놓으려고 간다 하니까 그 베드로가 주님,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가 다시 내가 죽겠습니다. 당신 대신 내가 죽겠습니다. 베드로가 바로 예수님 때문에 다시 죽으러 들어간 겁니다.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가를 뭘로 알 수 있느냐. 핍박을 보내가지고 그것을 견디면서 죽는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 아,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래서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마지막에 보면 유수 남겨놓고 죽는 사람들의 그 의도가 뭡니까? 진정으로 나는 사랑한다, 그런 뜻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당신을 사랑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이 그룹을 위해서 내가 사랑했습니다. 내가 목숨 끊음으로써 내가 이것을 보여드립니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바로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릴 각오가 되어 있느냐? 주여 그렇습니다. 내 양떼를 치라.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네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이 질문 의미 속에는 베드로 네가 철저한 헌신과 희생적인 사명의 길을 갈 수 있느냐? 앞으로 죄인들이 너를 죽이려고 십자가를 지우고 할 바로 그때도 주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면서 죽을 수 있느냐? 했더니만 베드로가 주여 그렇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렇게 답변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에 보고 내 양을 치라 그렇게 한 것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도 이제 2019년도 직분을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이 직분을 누가 감당할 수 있겠느냐? 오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이 질문에 주여 진실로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는 이 고백을 가진 사람 감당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예수님 앞에서 나의 큐리에 나의 큐리에 주님 앞에 이렇게 신앙 고백하면서 2019년도 한 해 동안도 충성을 다하는, 목숨 걸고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